저점 잡는 거 이거 날먹이에요. 돈 받고 배울 필요가 없다니까. 안녕하세요, 존빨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볼린저 밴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볼린저 밴드가 뭐냐? 존 볼린저라고 레전드 할아버지가 만드신 지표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가격의 변동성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근데 가격이 평균에서 얼마나 흔들리는지를 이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저번에 얘기했던 이동평균선하고 표준편차를 결합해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볼링공 아저씨 그만 얘기하고 <laughs> 어떻게 쓰는지 좀 얘기해봐라. 아, 네, 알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볼린저 밴드는 상단, 중단, 하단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저번에 얘기했던 이평선 영상을 보셨다면은 이십일선 이평선이거든요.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상단선까지 올라가면은 과열이고 하단선까지 가면 이제 과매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이제 차트를 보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으로 쭉 올라서 상단선을 이탈했죠. 이러면은 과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차트가 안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주변에서 이제 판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과매도 된다고 무조건 바로 팔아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뭐 이런 거를 보시면은 과매도 상태가 계속 유지되면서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오죠. 과매도 상태가 계속 유지되면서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오죠. 여기도 보시면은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무조건 볼린저 밴드를 뚫는다고 바로 매도! 이거는 별로 그렇게 추세를 먹을 때 좋은 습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언제 매도하기가 좋은 습관이냐라고 물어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평선 위에서 놀 때가 일단 팔면 안 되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저번에 이평선 위에서 있으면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렸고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볼린저 밴드는 거기에서 이제 과매도나 과매수에 대한 개념을 끼얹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과매수가 됐다고 쳐도 이평선 위에 있으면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팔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럼 이제 과매도나 과매수에 대해서 어떻게 응용을 해야 되냐. 일단은 만약에 여러분이 이더리움을 사지 못했다고 쳐볼게요. 한 삼백칠십만 원에서 살려다가 이제 놓쳤어. 그럼 이게 과매수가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를 뚫어가지고. 그럼 이 구간 동안은 이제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과매수가 된 상태에서 어차피 사람들이 일정 가격 정도 올라면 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평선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 이평선 근처에 있을 때 여러분은 사시면 되는 거예요. 분할 매수를 하시든 아니면은 전부 다 들어가시든 그거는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고, 만약에 반대로 내가 저점을 노리고 있어. 그렇다면은 이제 과매도 되는 구간, 이 구간마다 매수를 하셔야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평선 아래에 있을 때는 하락 추세라고 얘기 드렸다는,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는 여러분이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추세적인 방면에서는 과매도가 나왔다 해도 장기적으로 매수할 만한 포지션이 아닌 거죠. 그럼 여러분이 만약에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 구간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왜냐면은 저점이 올라갔다는 다우 이론이란 영상이 있거든요. 저점을 올렸다는 근거가 있고, 그리고 이평선 위로 올라왔죠. 상승 추세죠. 이평선 주변에 있죠. 그러면은 매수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상승에 대한 결과가 나오죠. 만약에 여기를 매수를 했는데 이평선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떨어질 때 매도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올라올 때 이평선 위에 있고 저점이 올라갔다. 그런 근거가 있으면 매수를 해도 되는 거죠. 네, 뭐 끝이에요. 다 봤어요. 나가도 됩니다. 근데 뭐 예시라도 봐야겠죠. 일단은 저점이 높아졌고 이평선 위에 있죠. 그럼 매수해 주는 겁니다. 솔라나 한번 볼까요? 음, 요 구간이네요. 저점이 높아지고 이평선 위에 있다. 상승. 만약 여기서 못 샀다고 치면은 음, 아마 이 구간쯤에서 한번 사볼 것 같아요. 그리고 이평선 아래로 떨어졌지만 올라올 때 다시 매수를 해주고, 여 상승분을 먹었으면은 이평선 아래로 떨어질 때 팔고, 보면은 이평선을 못 넘고 계속 떨어지죠. 이 구간에서는 안 삽니다. 다시 저점 높아지고 이평선 주변에 있는 게 보이죠? 그럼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상승해주고 이 하락분 떨어질 때 매도하고 다시 저점이 올라오고 이평선 주변에 있을 때 매수해주고, 지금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 저점을 점점 높이면서 이평선 구간에 있는 부분에서 만약에 못 샀다 그러면은 매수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는 방법은 단기적으로 자리를 잡는 방법이고, 만약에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면은 좋은 자리를 잡았으면은 이평선 중에서 육십일 선 아래로 떨어지거나 그런 일 없으면은 아마 안 팔겠죠? 뭐 그러면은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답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